다시 한번 시작. 예. 심은 대로 어떻게 하세요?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인생의 법칙이 있죠. 이게 무슨 법칙이에요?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입니다. 그래서 많이 심은 사람은 많이 거두고 적게 심은 사람은 적게 거두는 거예요. 자, 우리, 우리 어린이들 어디 가요? 자, 어린이들, 자, 엄마 옆으로 가요. 엄마 옆으로. 음. 엄마 옆으로 가 있어요. 음. 자, 같이 우리 전세대 같이 들을 적에는 엄마 옆에 이렇게 다 가도록 해요. 예. 자, 다시 한번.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고, 좋은 것을 심으면 좋은 것을 거두고, 나쁜 것을 심으면 나쁜 것을 거두는 겁니다. 이것이 인생의 법칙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이 그런 법칙 속에서 운영되도록 하나님께서 정하신 변할 수 없는 법칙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걸 심어야 되겠어요? 좋은 것을 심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좋고 풍성한 것으로 거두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과거에 현대그룹의 정주영 이 전 회장이 이런 말을 남겼는데, 이런 말을 남겼어요. 아주 뭐 유명한 말이죠. 십 년 후는 지난 십 년을 어떻게 살았는가의 결과라고 보면 된다. 이런 말을 남겼어요. 십 년 후는 지난 십 년을 어떻게 살았는가 그 결과라고 보면 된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십 년 전에 뭘 심었는지를 보면 십 년 뒤를 알게 된다는 얘기죠. 근데 어떤 새삼스러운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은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심은 대로 뭐하리라? 거두리라. 따라합시다. 심은 대로 거두리라. 자, 우리 옆에 사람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시작. 따라서 우리는 좋은 것을 심으면 좋은 것을 거두고 나쁜 것을 심으면 나쁜 것을 거둔다고 하는 이 성경의 이 진리를 따라서 우리는 좋은 것을 심어야 할 것이다. 자, 오늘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심어야 할 것인가? 자, 첫 번째로, 자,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다시 한번 시작.
복음의 뜻이 뭡니까? 기쁜 소식이란 뜻이에요. 따라합시다. 기쁜 소식. 병든 사람이 건강해졌다고 하면 기쁜 소식입니다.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되었다고 하면 기쁜 소식입니다. 열심히 공부한 학생이 자기가 원하는 학교에 합격했다고 하면 그것이 기쁜 소식입니다. 과거에 이 토크쇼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이 오프라 윈프리, 여러분 그 어, 쇼에서 여러분들 아주 재밌는 이벤트를 여러분들이 한번 어, 본 기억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날 방청객이 이백칠십육 명의 방청객이 어, 참여를 했는데 이분들이 다 어떤 분들이냐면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자동차가 없는 여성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만 이백칠십육 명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어, 오프라 윈프리는 그들 가운데 열한 명을 무대로 불러내서 이분들이 오늘 승용차를 선물로 받을 분들입니다 라고 하면서 어, 열한 명에게 승용차 열쇠를 하나씩 줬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사람들이 얼마나 부러워했겠어요. 이백육십오 명의 관중들, 그들은 부러워했죠. 그런데 오프라 윈프리는 나머지 이백육십오 명의 이 방청객들에게도 작은 이 선물 상자 한 개씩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방청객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에게 드린 그 상자 가운데 열두 번째, 지금 열한 명에게 열쇠를 나눠줬잖아요. 열두 번째 자동차 열쇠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방청객들이 모두가 그 열두 번째의 그 자동차 열쇠, 그것이 이 작은 선물 상자 안에 들어있기를 기대하면서 떨리는 손으로 이제 상자를 열었습니다. 상자를 열었어요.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여기저기서 막 환호성이 들리는 거죠. 와 하면서 뭐 막 아주 그 놀라움의 어떤 표현들을 하는 겁니다. 아, 알고 보니까 이백육십오 명이 들고 있던 그 상자마다 자동차 열쇠가 들어있던 거예요. 우리도 좀 그런, 그런 상자 하나씩 <laughs> 나눠주면서 <laughs> 어, 그 안에는 아, 한 대당 이만 팔천 달러, 그러니까 제네럴 모터스 스포츠 세단 폰티악, 뭐 이게 무슨 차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좋은 차가 돼. 지 식스 승용차에 열쇠가 들어있었던 거예요. 아, 방청객들이 받은 승용차의 총 가격은 칠백칠십만 달러. 그러니까 그 당시에 한 구십억 원이요. 구십억.
너무 놀라서 입이 다물어지죠, 우리는. 어, 얼마나 이 놀라운 일일까요? 그렇죠? 자동차가 없는 사람들에게 자동차 선물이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소식과는 비교할 수 없는 기쁜 소식, 최고로 기쁜 소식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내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소식입니다. 여러분, 자동차 열쇠가 지금 이 상자 안에 들어있어서 이것을 보고 우리가 깜짝 놀라면서 와! 내가 당첨자야! 내가 주인공이야! 하면서 놀라는 그 사람들의 그 기분, 그 감정, 그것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대. 여러분, 어떤 기쁨, 어떤 감격, 무엇이 더 커야 할까요? 여러분, 복음에 의한 그 기쁨이 더 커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복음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파트가 없어도 기뻐할 수 있고 자동차가 없어도 기뻐할 수 있고, 그러나 예수 없이는 여러분 기뻐할 수 없는 인생인 것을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자, 우리 어린이들도 잘 읽는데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뭐라고요? 복음이란 거예요. 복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같이 읽어요. 시작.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자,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시작. 양으로 뭘 얻어요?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시작.
아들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뭐가 있어요? 영생이 있다. 여러분, 모든 인간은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가끔 슬픈 생각이 들어요. 며칠 전에도 슬픈 생각이 들더라고요. 슬픈 생각이 들어요. 어, 가족들이 언젠가는 먼저 누군가는 떠나게 될 겁니다. 슬픈 생각이 들어요. 어, 나 자신이 먼저 떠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남겨진 가족들을 생각할 때 슬픈 마음이 들어요. 이 죽음이 주는 두려움입니다. 어, 어떤 분들은 죽음은 두려운 게 아니다. 모든 인간은 다 죽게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인간은 다 흙으로 돌아가는 거 당연한 거지 두려운 게 아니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지만 그거는 그렇게 생각하려고 하는 거지 사실은 두려운 것이고 슬픈 겁니다. 성경은 죽음을 슬픔이라고 말하고 두려움이라고 말하고 인간 최대의 풀 수 없는 난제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죽음을 이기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영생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생이 있기에 저 영원한 하늘나라에 소망이 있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족 가운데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다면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전도해야 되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우리가 같이 연합 예배도 이렇게 드리는데 자녀들의 뭐 율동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드리는 건 아닙니다. 함께 예배하는 자녀들로 어려서부터 예배로 말씀으로 기도로 성장되게 하도록 이 시간을 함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신앙 유산을 물려주는, 복음을 물려주는, 복음을 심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들에게 내가 땅 백 평, 천 평은 못 물려줘도 복음은 내가 물려주리라. 예수 그리스도는 물려주리라. 이 영원한 생명은 자녀에게 내가 얻게 하리라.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자녀들을 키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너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이 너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셨다. 예수 믿어야 영생을 얻고, 예수 믿어야 천국 가고, 예수 믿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 이 복음을 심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어, 저는 많은 분들 가운데 특별히 이렇게 재벌들 여러분들 이야기들 많이 듣잖아요. 그러면 그 자녀들이나 가족들이 서로 관계가 사이가 좋아요, 안 좋아요? 거의 많은 경우에 원수 맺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썩을 걸 물려주려고 하지 말고 영생을 물려주는, 복음을 물려주는, 신앙을 물려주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국을 물려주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 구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자, 베드로전서는 누가 썼어요? 베드로전서는 누가 썼어요? 베드로가 썼죠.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자, 보세요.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베드로는 봤어요, 안 봤어요? 봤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시는 것도 봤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것도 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것도 봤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도 만났어요. 베드로는 봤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복음을 듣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담대하게 전합니다. 너희가 예수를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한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하지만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너희가 예수를 믿고 너희가 구원받은 백성이 돼서 너희가 즐거움으로 기뻐하면서 믿음 생활하고 있는데, 믿음의 결국은 곧 뭐냐? 따라합시다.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여러분, 예수 믿는 가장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영혼 구원입니다. 영혼 구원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심고 영혼 구원을 다 받는 우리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자녀들하고도 헤어질 때가 오거든요. 부부끼리도 헤어질 때가 오거든요. 그때 뭐라고 우리가 어떤 유언을 남길 수 있어야 되느냐? 우리 천국에서 다시 만나자. 우리 하나님 품에서 다시 만나자. 그곳에서 기쁨으로 다시 보자. 할렐루야. 복음을 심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무엇을 심어야 하느냐, 따라 읽어봅시다. 시작. 다시 한번 시작. 오만 번 기도응답으로 유명한 분이 누구시죠? 조지 뮬러, 조지 뮬러 목사님이죠. 그런데 이분이 이런 경험을 했어요. 어떤 경험을 했냐면, 어, 이분은 늘 기도하면서 기도 체험을 뭐 오만 번이라고 하니까 숫자로 따지니까 오만 번이지 사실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기도 응답을 많이 받은 분이죠. 그런데 이분이 이런 경험을 고백했어요. 고아원 건물, 건물과 이 비품이 다 마련됐어요. 그러니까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의 또 하나의 별명이 이 고아들의 아버지인데, 고아원을 운영하기 위한 모든 건물과 비품과 필요한 물품들이 다 준비가 됐어요. 아, 이제 다 됐어. 그런데 거기서 뭘 느꼈어요? 뭘 느꼈냐면은 모든 게 다 준비됐는데 고아원을 같이 운영하고 함께할 동역자들, 함께할 사람들이 한 명도 지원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돌아봤어요. 모든 것이 다 준비됐는데 왜 지원자들이 한 사람도 나타나지 않는 것이지? 그리고 순간 깨달았어요. 뭐 하지 않았다? 기도하지 않았다. 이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깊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하나님, 제가 기도하지 않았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거, 비품, 건물, 이러한 것들이 다 준비되니까 저절로 될 줄 알았는데 기도하지 않았을 때 모든 것이 안 되는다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 이 고아들을 하나님 먹여 살려 주시옵소서. 지원자를 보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놀랍게도 그 후로 지원자들이 찾아오게 되고 조지 뮬러 목사님은 수만 명 고아들의 아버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 뭐하러 올라가셨어요? 기도하러 올라가셨습니다. 그때 얼마나 기도에 열정을 다하셨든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는 것과 같이 떨어지는 그러한 기도의 열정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부르짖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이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셨지만 제자들은 다 피곤해서 뭐하고 있었어요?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팔 절을 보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러분, 기도가 중요합니다. 기도를 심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침을 시작할 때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열두 시 정오 기도를 잊지 마십시오. 잠자리에 들기 전에 기도하십시오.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를 심을 때 기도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기도를 우습게 여길 때 여러분들은 아무 소득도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기도를 심는, 또한 기도로 말미암아 풍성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집사님은 아이를 키우는데 이 아이를 어떻게 내 힘으로 잘 키울 수 있을까, 그런 것이 늘 걱정이 되고 염려가 돼요. 그래서 이 아이가 아주 유치원 다닐 때부터 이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잠자리에 들면 아이가 누워서 이제 잠이 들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의 머리에 손을 얹고 늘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 아들 오늘 밤도 평안하게 잘 자게 하여 주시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이를 축복하면서 기도했어요. 아이의 믿음을 위해 기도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자라면서 믿음으로 자라납니다. 부모님께 순종하는 자녀로 자라납니다. 신앙생활 하는 것을 기쁨으로 하는 아이로 자라납니다. 근데 그, 어, 그 집사님이 그런 고백도 하더라고요. 아이에게 기도를 하는데 자기에게 더 큰 은혜를 하나님이 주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를 위해 기도할 때 이분이 방언을 언제 받았냐면 아이를 위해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갑자기 방언을 주시더래요. 그래서 방언의 은사도 아이를 위해 기도하다가 받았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기도를 기뻐하세요. 기도를 심으면 반드시 기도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겁니다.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직장을 위해 기도하고, 언제 아멘 하시려고 그래요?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자녀를 위해 기도하고 나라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뭘 심어야 된다고요? 기도를 심어야 된다. 자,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다시 한번 시작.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예비하신 것을 하나님의 때에 주시는데 얻을 때까지 여러분 기도하시고 주실 때까지 기도하시고 찾을 때까지 기도하시고, 여러분 찾을 때까지 주실 때까지 그 때가 이를 때까지 기도한다는 건요, 여러분 그것은 믿음의 테스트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끝까지 부르짖어야 하는 것입니다. 몇 번 기도해보고 안 되니까 안 되나 보다. 내 생각대로 계획대로 안 되니까 안 되나 보다. 여러분, 그 테스트에 통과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밭에 씨앗을 뿌려서 뭘 심어도 당장 이 싹이 안 나오고 당장 열매가 거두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계속 물을 주고 비료를 주고 관심을 가져줄 때 결국은 싹이 나오고 결국은 열매를 풍성하게 거두게 되는 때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옆 사람에게 말합시다. 기도를 심읍시다. 기도를 심읍시다. 자, 세 번째로 같이 읽어요. 시작. 다시 한번 시작. 선을 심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그 뭐냐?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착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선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말이 선해야 됩니다. 생각이 선해야 됩니다. 하는 행동들이 선해야 돼요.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을 봅시다. 시작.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요? 착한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에 나가서 참 저 사람 악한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못된 사람이야. 여러분, 이런 소리 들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착한 사람이다. 선한 사람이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다. 정직할 수 있는 사람이다. 믿을 만한 사람이다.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십일 절 시작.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선을 행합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보더라도 뭐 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내 이웃의 것을 뭐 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여러분, 선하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을 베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용기를 주는 사람이 되길 원하고, 소망을 주는 사람이 되길 원하고, 베풀고 나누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 예수 믿는 사람들 욕심쟁이야 이런 소리 들으면 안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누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베푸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왜 그러느냐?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뭐가 돼요? 영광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들이 어디 나가가지고 못된 짓 하고 돌아다니면 누구 얼굴에 먹칠한다고 해요? 부모 얼굴에 먹칠한다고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나가서 악을 행하게 되면은 누구 얼굴에 먹칠이 돼요? 하나님 얼굴에 먹칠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선을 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같이 읽어요. 시작. 뭘 돌리게 하라? 영광을 돌리게 하라. 자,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 시작. 자, 선을 행하고 나누어 주고 사랑하고 서로 구제하고 이렇게 하는 것을 하나님은 뭐 하신다? 기뻐하신다. 여러분 보세요. 어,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이 예배를 받으시죠. 그런데 놀라운 건 선을 행하는 거, 나누어 주는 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우리가 착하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은 이 같은 것을 뭘로 받으세요? 제사로 받으신다는 거예요. 예배로 받으신다는 거예요. 자, 한 청년이 자기가 초등학교 때 가방 가게에서 도시락 가방을 훔쳤던 이야기, 이 이야기가 어, 한때 신문에 기사화된 적이 있어요. 초등학교 때 가방 가게에 가서 도시락 가방 하나 훔쳐나왔어요. 그런데 이 청년이 어, 누가복음 십구 장 말씀 삭개오 이야기를 성경을 읽다가 마음에 양심의 가책을 받게 됩니다. 삭개오가 남의 것을 빼앗고 도적질하고 토색하고 그렇게 못된 인생을 살았죠. 근데 예수님 만나고 그 사람이 토색한 것을, 남의 것 빼앗은 것을 네 배로 갚기로 회개하고 사람이 변화됐죠. 그래서 그게 생각이 나서 자기가 그 가방을 훔쳤던 그 가방 가게를 찾아갔어요. 그리고 편지와 함께 봉투를 놓고 왔어요. 그 봉투에는 사죄의 편지와 함께 도시락 가방을 당시에 따지면 만 원이었는데 만 원으로 계산해서 삭개오가 네 배를 갚았던 것처럼 자기도 네 배로 해서 사만 원을 그 봉투에 넣어서 그 가게에 놓고 온 겁니다. 가방가게 주인이 그것이 감동이 돼가지고 조선일보에 그 사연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기사된 적이 있어요. 부모가 명예를 얻으려면 자녀들이 밖에 나가서 착한 행실을 해야 됩니다. 선하게 살아야 됩니다. 자녀가 도둑질을 하게 되면 부모는 도둑질을 하는 도적놈을 키운 부모가 돼버립니다. 자녀가 사기꾼이면 부모는 사기꾼을 만든 부모가 되는 거예요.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은혜를 주시느냐? 하나님의 축복을 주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사 절, 마태복음 육 장 사 절 읽읍시다. 시작. 우리가 하는 그 선행을 누가 보신다고요? 아버지께서 보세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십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뭐 해주신다? 갚아주신다. 선을 행하는 주의 자녀들을 하나님은 축복하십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 절 시작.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자, 하나님이 고넬료라고 하는 이달리아의 백부장, 그를 바라보실 때 그가 하나님 앞에 뭘 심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하나는 기도를 심었고 하나는 구제를 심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를 심었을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받으셨고, 구제, 하나님이 그가 행하는 선한 일을 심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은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선한 것들로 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어요. 자, 한번 봅시다. 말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세 가지를 심습니다. 첫째로 시작. 두 번째로, 세 번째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심기를 원합니다.